안녕하세요. 입시학명입니다. 지난해 11월 28일 교육부에서 발표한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이 있죠. 앞으로 대입을 준비하는 현 중학생들부터 이런 중요한 변화의 내용들을 체크해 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오늘은 대입제도의 공정성 강화 방안에 따라서 어떻게 대입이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의 추진 배경은요, 대입 전형 간 불균형이 심화되었다라는 점, 또 학생부 종합전형의 불공정 요소가 확인되었다라는 점 등등이 이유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서울 소재 대학이 학종 위주 또는 논술 위주 이런 대학들이 이렇게 학종 및 논술 위주 전형이 수능에 비해서 그 비중이 높아지면서 교육의 수요자인 학생 그리고 학부모가 학종을 고교 유형 또 부모 능력 등 학생의 역량 외적인 요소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 불공정한 전형으로 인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이라는 것이 교육부에서 빠르게 급하게 이제 발표를 한 상황인데요. 학종 운영 과정에서 예를 들면 이제 고교 프로파일이라는 서류가 있었죠. 그 서류가 이제 출신 고교를 알 수 있게끔 해주는 서류여서 이런 출신 고교의 영향력이 발생할 수 있다. 또 학종의 평가 요소 및 기준이 투명하지 않고 학종 선발 결과 과학고, 외고 국제고, 자사고, 일반고 순서로 고교의 서열화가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이유들이 발표 자료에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부가 지난해 11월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을 발표하면서 현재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투명성 강화와 정시 확대라는 두 가지 입시의 변화가 예고되었는데요. 현재 중학생부터 준비해야 되는 대입 변경안, 무엇보다 궁금해하실 듯합니다. 지금 중학교 2학년 학생들에게는 더군다나 이런 변화를 빠르게 캐치해야 남은 기간 동안 장기적인 계획을 잡고 순차적으로 단계를 밟아서 이제 입시를 준비할 수가 있겠죠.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 고교 대입 전형 자료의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부모의 배경 등 외부 요인을 차단하고자 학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를 개선한다고 합니다. 우선 학생부 같은 경우는요, 정규 교육과정 외의 활동이 대입에 반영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현재 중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해당되는 2022학년도, 2023학년도 대입에서 학생부 기재 항목이 축소됩니다.
또 2024학년도 대입을 치르는 현 중학교 2학년 학생부터는요, 정규 교육과정 외에 비교과 활동이 대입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대입 반영이 폐지되고요. 학종의 공정성 제고라는 것 때문에 이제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이에 정규 교육과정 내에서 교사가 학생의 학교 생활을 직접 관찰하고 평가하고 기록한 내용만 토대로 학종 선발을 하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다른 비교과, 교내에서도 비교과 활동이 반영되지 않고 교사가 직접 관찰하고 평가하고 기록한 사실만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무엇보다 세부능력 특기사항의 중요성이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역시나 그에 대한 언급도 이런 교육부 발표 자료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일단 교과 활동이 현재 고등학교 2학년 고3인 학생들, 이제 예비 고3이 되는 것이죠. 이런 학생들에게, 즉 2020학년도 대입을 치르거나 올해 이제 2021학년 대입을 치르게 되는 학생들은 교과 활동이 과목당 500자로 기록이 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동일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교과 활동에 대한 기록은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현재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들이 치르는 2022학년, 2023학년도 대입에서는요, 글자 분량, 그러니까 내용의 분량은 똑같이 500자로 가져가면서 방과 후 활동의 내용이 기재되지 않고요. 또 현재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 치르게 되는 2024학년 대입에서는 과목당 세특기록 500자라는 기재 분량이나 내용은 동일하게 가면서 방과 후 활동, 그 다음에 발명, 영재교육의 실적 등등이 반영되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런데 사실 이런 부분은 지금도 그렇게 많이 기재되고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세특에서의 큰 변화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학교 생활에 대한 종합 의견에 대한 것도 연간 500자로 기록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담임 선생님이 이 학생에 대해서 1년 동안 보고 느낀 점을 써주시는 선생님의 추천서 같은 영역이잖아요. 이 부분도 역시나 동일합니다. 또 비교과 영역이라고 하면 비교과 영역에 해당되는 활동들이 현재 학생부에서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수상경력, 독서활동 등의 6항목을 우리가 비교과 활동 영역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비교과 활동 영역에서 자율활동 연간 500자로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또 동아리 활동도 연간 500자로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다만 지금 이제 자율활동이라든지 소논문이 기재가 가능했었던 입시와 현재의 입시와 달리 곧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이 치르게 되는 즉, 이 앞으로 이제 이 학생들이 예비고 1, 예비고 2 이렇게 보시면 되죠. 지금 시점에서는 예비고 1, 예비고 2 학생들이 치르게 되는 2022학년, 2023학년 대입에서는요. 자율동아리는 연간 한 개로 30자만 기록이 가능하고요. 청소년 단체 활동은 단체명만, 또 소논문 기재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학교 2학년이 치르는 2014학년도 대입에서는 연간 500자 동아리 활동 기록 내용, 양, 분량은 동일하게 가져가면서 내용에서는 자율동아리가 반영되지 않고요. 청소년 단체 활동이나 소논문 기재가 금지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율동아리가 기록되는 그 연간 기록되는 것들이 지금은 그 활동이 풍부하게 기록이 될 수 있었으나 이제 예비고 2학년부터 시작되는 지금 현재 예비고 1, 예비고 2학년생들에게는 30자만 내용이 기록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중학교 2학년, 예비 중3 학생들부터는 아예 자율동아리가 반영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봉사활동은 지금 봉사활동에 대한 특기사항이 500자씩 기록이 됐었는데 이제 이런 특기사항 기재가 안 되는 상황이고요. 앞으로는. 그래서 이제 봉사활동 실적이 또 2024학년도 대입부터는 대입에 반영되지 않는다라고 해요. 대신에 학교 교육 계획에 따라서 교사가 지도한 봉사활동의 실적은 대입에 반영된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교육 계획에 이런 봉사활동이 잘 들어가 있고 또 이에 대한 담당 선생님이 철저하게 지도를 해서 활동했었던 그런 내용들은 여전히 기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진로활동 연간 700자로 들어가는데요. 진로희망 분야는 2022학년도 입시부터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지 않고, 교내 수상도 이제 2022학년도 입시부터는 학기당 한 건, 그래서 전체 6건까지만 반영이 되는 걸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2024학년부터는 2024학년도 대입, 현재 중학교 이제 예비 중3학년 학생들이 치르게 되는 입시부터는 이런 수상 경력이 대입에 반영되지 않고요. 독서 활동도 대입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어찌 보면은 이런 수상 경력이나 독서 활동은 정량적인 평가가 가능했었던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진로와의 연계성을 보여줄 수 있는 또 학업 역량 부분에서도 중요하게 쓰였던 항목이기도 한데, 이런 부분이 지금 2024학년도 대입부터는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문제점들이 많이 얘기되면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주요 보완 서류인 자기소개서도 단계적으로 폐지된다라고 이야기가 있는데요. 2021학년도 대입을 치르는 현재 고등학교 2학년, 예비고 3학년의 경우는 기재 금지 사항에 대한 검증 강화 및 불이익 조치가 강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기소개서의 문항 및 글자 수가 축소된다고 하는데요. 2022학년도에서 2023학년도에 대입을 치르는 중3, 고1, 그러니까 예비 고1, 예비 고2 학생들에게는 4개 문항 5,000자, 현재 대입자 소소가 4개 문항 5,000자인데 여기서 3개 문항 3,100자로 그 분량이 축소된다라고 합니다. 또한 2024학년도 대입을 치르는 현재 중학교 3학년 예비 중3 학생들부터는 자기소개서가 폐지됩니다. 학종의 서류 중 하나인 교사 추천서도 폐지되는데요. 자기소개서와 마찬가지로 2021학년도 대입을 치르게 되는 이제 고2 예비고3의 경우는 기재 금지 사항에 대한 검증 강화 및 불이익 조치가 취해질 거라고 예고를 했고요. 또한 2022학년 대입을 치르게 되는 현재 고1부터는 교사 추천서가 폐지됩니다. 학생부의 공정성에 대한 학교와 교사의 책무성을 강화하기 위한 방안도 발표되었었는데요. 얼마 전 뉴스를 통해서 고교별로 세특사항의 양적 또는 질적 편차가 굉장히 심하다라는 보도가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런 이제 상황에서 앞으로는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대한 기재를 주당 수업 시수가 많은 과목부터 단계적으로 그 기재를 의무화, 필수화한다라고 합니다. 학생부에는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나 논문 등재, 도서출간, 발명특허, 교외경시, 해외 봉사, 공인어학시험이나 교외 수상실적, 인증 취득 등을 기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금지가 되는 것이고 혹시라도 들어가게 되면은 불이익이 취해질 수 있는 상황이고요. 또 교과 세부 특기 사항이 필수화되고 좀 전에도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어떤 정량적인 측면 또는 독서, 봉사, 또 수상실적 등등이 2024년 대학 입시부터는, 2020학년도의 대학 입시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다 반영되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의 축소 폐지라는 자체가 학종 전형의 무력화를 만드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죠. 그런데 여전히 학생부의 정규 교육과정 내의 비교과 영역, 또 교과 세특, 행동특성 종합의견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학생 선발에 활용할 수 있고, 또 학생부의 자율활동 특기사항, 또 정규 동아리의 특기사항, 학교 교육계획에 의한 봉사활동 실적, 진로활동 특기사항 등이 대입에 여전히 유의미하게 활용될 수 있을 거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강화되겠죠. 즉 학생의 학업 역량이나 발전 가능성, 잠재 가능성, 전공 적합성 등을 보기 위한 항목이 어찌 보면은 세특 기록이나 이런 자율활동, 또 정규 동아리의 활동, 또 학교에서 진행된 봉사, 진로 이런 쪽으로 이렇게 더 집약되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교육부 발표에서는요, 세특 중요성, 교과 세특의 중요성을 언급한 바 있는데요. 3년간 총 40여 명의 교과 담당 선생님이 해당 학생의 수업 참여도와 성취도에 대한 관찰을 통해 이에 대해서 학생을 평가한 그런 360도 다면평가의 결과가 바로 세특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따라서 대입에 있어서의 전형 자료로 충분히 이런 세특 기록이 의미 있게 활용될 수 있다. 그러니 학종이 무력화되지 않을 거다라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자, 2024학년도 대입을 치르는 현재 중학교 2학년, 그러니까 예비 중3 학생들이 사실 이런 발표들이 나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그럼 나는 앞으로 뭘 준비해야 되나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표면적으로 발표되는 내용들에 좌지우지하지 마시고 정확히 어떤 부분을 내가 준비를 하는 것이 앞으로의 대입에 준비하는 부분인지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학종의 분량이나 학종의 내용이 축소 폐지되는 것이 아니라 학종에서 학생의 우수성을 학교 내에서의 어떤 성실도나 교사의 추천 내용들을 토대로 더 진지하게 검토하고자 하는 방안으로 바뀌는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여전히 교과 세특, 행동종합 특성사항, 그다음에 학교 내의 프로그램을 얼마든지 얼만큼 성실하게 참여하는지에 대한 자율활동의 영역이 여전히 학종에서 중요한 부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